넌 꿈이 뭐야?
나? 미용사.
너는? 너는 뭐 하고 싶어?
고려대 노어노문과에는 현숙 씨를 비롯해 50명의 남녀 학생이 입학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졸업 후 이력을 추적해보기로 했습니다. 그 결과 92학번 남자들은 현재 대부분 국내 굴지의 대기업 등에 재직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평균 연봉은 약 7,300만 원. 92학번 여자들 또한 상당수 대기업 전문직에 종사하고 있었지만 남자들에게선 보이지 않았던 독특한 현상이 하나 나타납니다. 대학 졸업과 동시에 국내 최고의 대기업에 입사한 서요란 씨. 그녀는 어찌된 일인지 입사 7년 만에 퇴직하고 지금은 시간제 아르바이트로 용돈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유명 광고기획사를 다니던 김초롱 씨 또한 직장을 그만두고 현재 뚜렷한 직업 없이 과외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례는 한둘이 아니었는데요. 갑자기 회사를 그만둔 이 시기, 92학번 여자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놀랍게도 이들 전원이 같은 답변을 내놨습니다. 남녀 모두 비슷한 시기에 취업에 성공했지만 남자들은 경력을 쭉 이어가는 반면 여자들에겐 출산과 함께 회복하기 힘든 경력 단절이 생긴 겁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 여성들의 평균 취업률에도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바로 결혼, 출산을 기점으로 거대한 경력 단절이 생기는 M자형 패턴입니다.
밖에 나가서 정말 경쟁적으로 열심히 일하던 엄마가 결국 일을 그만두고 아이에게 몰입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시겠어요? 그 현상이 결국 헬리콥터 맘이고.
출산과 육아 과정에서 자신의 모든 커리어를 포기해야 했던 엄마들은 아이의 성공을 곧 자신의 성공으로 여기는 캥거루맘이 되기도 합니다. 이 캥거루맘들은 40살 전후에 다시 취업전선으로 내몰립니다.
40대에는 여성이 조금 회복을 합니다. 손이 굉장히 많이 가는 육아기는 끝난 상태고 자녀가 커짐에 따라서 교육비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들게 되죠. 그리고 이제 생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노동시장에 다시 나오게 되는 경우가 많고, 하지만 뭐 대졸 여성이 취업을 다시 한다 하더라도 질이 더 떨어지기는 마찬가지죠.
윤현숙 씨가 살고 있는 네덜란드와 비교해보면 우리나라 여성들의 경력 단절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거를 본 아랫세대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애 안 낳아야지. 저출산, 소출산, 결혼 안 하고 결혼해도 무자녀, 이런 현상으로 지금 계속 나아가죠.
장시간 노동으로 저녁을 잃고 가사와 육아를 엄마의 몫으로 돌리는 사회. 그 사회의 미래는 어떨까요? 맘충, 캥거루맘, 온갖 서글픈 단어로 얼룩진 엄마들. 하지만 엄마들이 없는 한 대한민국엔 아이들도 더 이상 미래도 없습니다.